환자는 갑상선 우엽과 좌엽에 암이 있는 상태다. 로봇 수술이 시작되면 구강 내 점막에 절개창을 내고 경구 로봇 수술 기구를 넣는다. 가장 먼저 마주치는 부위인 중앙구역 림프절을 절제한다. 암은 크기가 크고 갑상선 뒤쪽으로 돌출돼 있다. 성대신경을 누르고 있을 가능성도 높다. 성대신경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우엽의 갑상선과 좌엽 갑상선을 절제한다. 그리고 전이를 막기 위해 중앙구역 림프절도 절제하고 나면 수술은 끝난다.